Max를 사랑하는 Max user 여러분, 아니면 Max는 하나도 사랑하지 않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작업하는 user 여러분, 멀리 해외에서 Max를 쓰고 계신 해외 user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런 기능이 쓰다 보면, Max를 하다 보면 이런 게 있을 거예요. 아, 여기랑 여기랑 높이 좀 맞추고 싶은데, 얘랑 얘랑 딱 맞추고 싶은데, 요 vertex를 예를 들어서 빠져나오고요. 이렇게 좀 헝클어뜨려 놔보죠. 예, 이렇게 아주 개판으로, 예, 이렇게 얘네들을 딱딱 높이를 얘네 둘을 여기에 딱 맞추고 싶고, 그죠? 얘를 여기에다 맞추든지 아니면 얘를 여기에 맞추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죠? 눈대중으로 해가지고는 안 돼요. 이게. 그리고 예, 그래서 Max에 Enable Axis Constraints in Snaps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다른 강의 보면 여기에 막 자막으로 써줘요. 스펠링을. 뭐 Shift 오른 버튼 눌러보세요. 여기 스펠링 나오는데 뭐하러 씁니까? Enable Axis Constraints in Snaps예요. 스냅에 대한 기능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다는 전제하에, 이게 유튜브 강좌라 저희 사이트에 보시면 따로 이렇게 Axis Constraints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그 기능이에요. 그리고 인테리어 들어가시면 이제 요 강의를 일일이 설명하기 뭐해서 따로 링크를 걸어줍니다. 그 강의를 보세요. 제가 강의를 만들다 마는 게 아니고 이게 강의 최종 결과물이에요. 46분. 이런 건물 하나 만드는데 35분. 이런 거 하나 만드는데 36분. 이 Axis Constraints 기능을 알면 특히나 인테리어 하시는 분들은 정말 잘 알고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기능이에요. 물론 알고 계신 분들은 아, 알아. 예, 그러면 이제 다른 더 유익한, 이 강좌보다 더 유익한 강의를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모르 계시는 회원님들은, 아니, 습관이 돼가지고 모르 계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혹은 이제 방문자님들은 예, 인테리어 하신다면 이 기능을 꼭 알아주세요. 예, 제가 큰맘 먹고 오늘 제가 기분이 좋아 업데이트 돼서 예, 오다가 예, 마트에서 장 보고 오다가 100원짜리 하나 주웠습니다. 야, 어떤 분이신지 땅 치고 지금 내 100원 어딨나 지금 찾아 헤맬 거예요. 그래서 제가 경찰서에 맡겼습니다. 예. 신문에 날 거예요. 제 얼굴이 뉴스에 납니다. 예, 선행 시민 예, 기다리고 있어요. 뉴스에 나오기를. 자, 눈대중으로 대충 이거 잡아가지고 안 돼요. 자, 여기다 요거를 여기다 맞춘다. 자, 맞추자, 맞추자. 자, 맞았다. 예, 예를 들어서 여기 이렇게 그리드에 딱 맞았다. 얘도 맞추자. 둘이 확대해 보면요, 예, 안 맞았잖아요. 그죠? 예, 떨어져 있잖아요. 예, 얘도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Enable Axis in Constraints 기능을 이용해서 정확하게, 자, 스냅의 기능은 뭐죠? 스냅은 Snap하고 이제 snap에 Enable Axis 기능이 있는데 박스를 자, front view에서 하나 만들죠. 네, perspective에서 되게 이제 perspective에서 만드는데 그러면 이제 강의 예, 좀 이 Enable Axis Constraints에 대한 설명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front view에서 만듭니다. Front view에서 박스를 만들면 transform gizmo가 예, 여기에 생겨요. 가운데. Perspective에서 만들면 바닥에 생기죠. 그죠? 예. 가운데 생성됐어요. 이거는 어떻게 생성하냐에 따라 다른 겁니다. 예, perspective에서 생성하느냐, front view에서 생성하느냐, top view에서 생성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자, 우리가 snap, 여러분 이제 snap은 좀 알고 계시지? Snap은 모르겠는데 그러면 어쩔 수 없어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인테리어 하실 때. 예, 이걸 모르면 인테리어 하지 마세요. Snap 기능을 모르고. 예. 오른 버튼 이제 vertex 찍습니다. 이거 저는 여기 안 들어가고 주로 이제 튜닝한 요 main toolbar에 갖다 놓고 Shift 오른 버튼 누르시면은 snap 메뉴가 떠요. Quad 메뉴로. 여기 vertex 찍고 단축키 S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활성화되는 줄 아느냐? 보시면 S, snap 모드 빠져나가면 여기 아무것도 안 보여요. 그죠? 근데 snap을 딱 누르면 이렇게 십자가가 생깁니다. 그래서 얘를 잡고 snap하기 전에는 snap 껐습니다. 얘를 이동하려면은 정확하게 이동하려면 X축 잡든지 Y축 잡고 이렇게 이동을 해야 돼요. 그죠? 이렇게 잡으면 free하게 예. 지금 그냥 가운데 선택하고요. 아니면 선택 안 하고 잡고 예, free하게 이동이 되는. 지금은 이제 노란색 활성화되죠. 그쪽만 이동이 되는 거예요. 여기 잡고 이동을 해야 free하게 이동이 돼요. 자, snap을 키시면은 정확하게 이렇게 똔 하고 달라붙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요 거리는 유지하면서 얘를 여기다 정확하게 얘를 하고 싶다. 이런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죠? 이제 인테리어 할 때 특히 그럴 때 이 Enable Axis Constraint in Snaps. 아우, 더럽게 길어요. 좌우지간 메뉴도. 예. Shift 오른 버튼 누르시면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해서 활성화시키면은 snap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활성화시키면 여기 보시면 동그랗게 변해요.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Enable Axis Constraint 저는 이제 꺼내놨습니다. 얘를 자주 쓰는 거라. 얘를 끄면 여러분들은 Shift 오른 버튼 누르시고 끄시든지 main toolbar에서 오른 버튼 누르시고 옵션 들어가서 여기서 끄시든지 Shift 오른 버튼이 제일 편하죠? 예, 이렇게 쓰세요. 사라집니다. 자, snap 모드 활성화돼 있어도 이 Enable Axis Constraint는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활성화시킵니다. 동그래졌죠? 자, 그러면은 쓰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위로 아래로 맞추는 거죠, 지금. 그죠? 얘를 얘다 맞춰야 되니까 좌우는 건드리지 말고 위 아래만 맞춥니다. 근데 transform gizmo는 현재 둘 다 노란색으로 돼 있어요. 둘 다 활성 아무데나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얘를 축을 제어시킵니다. 어떻게? Y축만 클릭해서 얘는 빨간색 보이고 활성화된 축이 노란색으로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그죠? 예. 그래서 위 아래로만 움직이겠다. 예. XZ의 위 아래. 예. 그죠? 예. 이렇게만 활성화시켜 놓고 여길 잡고 하면 안 돼요. 여길 잡습니다. 이렇게 여길 잡고 어디에 맞춘다? 마우스 클릭. 십자가 보이시죠? 클릭해서 어디에 맞춘다? 여기에 맞춘다. 그럼 안 따라오고 얘는 위 아래로만 움직입니다. 그죠? 어디까지? 여기까지 클릭 이렇게. 그러면 정확하게 얘가 이렇게 달라붙습니다. 이렇게 0.00000000001 마이크로도 오차 없이 예, 달라붙습니다. 그죠? 예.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자, 지금 이제 박스 상태인데 주로 이제 우리가 edit poly modifier 불러오거나 아니면 editable poly로 이제 바꿉니다. 저는 자주 쓰는 거라 두 개 단축키를 지정해놨어요. 자, 이럴 경우 키보드 1번 vertex mode에서 얘를 선택하고 예, vertex mode에서 얘를 드래그해서 어디에 맞춘다? 여기에 맞춘다. 어떻게? 위 아래로 Y축이죠. 클릭하시고 vertex 잡고 이렇게 드래그해서 딱 맞추면 쭉 하고 연두색으로 십자가 생기죠. 틱 가서 달라붙습니다. 높이가 정확하게 맞아요. 그죠? 예. 인테리어 할 때 이 기능을 사용하시면은 요 기능 덕분에 인테리어의 그 모델링 기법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 시간도 훨씬 단축되고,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런 것들이 예, 다 강의 최종 36분, 44분 막 떠듭니다. 주둥이로. 그냥 저 혼자 하면 안 되잖아요. 떠들어도 36분이면 이런 게 하나가 나오는 겁니다. 예. 이 싱크대도 마찬가지고 이런 방식이에요. 예. 이런 것도 다. 그죠? 예. 자, 이제 서로 다른 오브젝트도 이렇게 맞출 수 있고, 다음에 라인을 하나 그립니다. 예. 요 Enable X Constraints는 불필요하면 꺼야 돼요. 안 그러면 오작동이 일어납니다. 내가 원하는 부분으로 작업이 안 일어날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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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아이고, 찍고 드래그를 했네요. 키보드 1번 드래그해서 오른 버튼, 예, 얘는 코너로 그냥 바꿉니다. 지금 Bezier로 돼 있어요. 자, 이제 snap mode가 활성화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얘네들을 내가 원하는 대로 탁탁 서로 정렬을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서로 다른 오브젝트죠. 그죠? 예. 서로 얘는 서로 같은 오브젝트나 라인 내에 vertex입니다. 그래서 vertex mode를 해제하면 transform gizmo는 여기에 있어요. 그죠? 그런데 예, Vertex 모드나 edge 모드 하면 transform 기준가 바뀝니다. 내가 선택하는 곳으로 이렇게 가요. 이걸 왜 설명드리냐? 당연한 건데 여기서는 아까는 우리가 박스로 옮길 때는 Y축으로만 움직이려고 Y축 선택하고 X축 선택하고 그랬잖아요. 같은 오브젝트에서는 그거 할 필요 없어요. 거길 잡아주세요. 그냥 이렇게 잡아줍니다. 예. 자, 얘를 요 높이에 맞춥니다. 어떻게? Enable Axis Shift 누르고 오른 버튼 Constraint 활성화. 그 다음에 Snap 활성화. 예. 그럼 동그랗게 바뀌죠? Snap 모드 활성화하면 가면 이렇게 십자가가 생겨요. 그죠? 예, 이거 snap이 활성화됐고 Enable Axis Constraint in Snaps가 활성화됐다는 얘기예요. 그럼 Y축으로 잡고 위아래를 맞추는 거죠. 그죠? Y축으로 잡고 드래그해서 쭉 갖다 놓으면 딱 맞습니다. 얘도 예. 여기에 갖다 놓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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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Y축 잡아야죠. 여기에 갖다 놓나? 여기에 갖다 놓나 똑같죠? 두 개가 딱 맞아 있으니까. 예. 됐으면 가까운 데로 가죠. 이렇게. 얘는 좌우가 맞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여기 어떻게 합니까? X축 잡고 드래그해서 띠용용용용. 예. 얘도 정확하게 내가 직각으로 그린 것 같은데 아니죠. 그죠? 예, 이럴 때는 X축 잡고 띠용용용용용. 예. 어떻게 할까요? 얘도 예. 직각으로 얘랑 맞추죠. 얘는 어떻게 좌우니까 X축 잡고 띠용 이렇게. 그리고 얘도 얘랑 높이 맞추죠. 띠용. 얘도 잡고 얘랑 높이 맞춥니다. 띠용 이렇게. Y축. 그죠? 예, 이렇게. 그러니까 이 높이를 막 이제 물론 이제 snap 모드에서는 grid point가 있기 때문에 Shift 오른 버튼 누르면 grid point가 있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딱딱 grid를 맞춰가면 정확하게 90도, 45도 막 앵글을 맞출 수 있는데 그렇게 작업 안 했다 해놓고 보니까 맞춰야 되겠더라. 다시 그리던지, 예. 그래서 grid가 필요한 거예요. 다시 그리라고. 아니면 이렇게 Enable Axis Constraint in Snaps를 활용해서 오브젝트 높이, 그다음에 거리 이런 거를 맞춰보시기 바랍니다. 인테리어 하실 때 아주 중요한 기능이에요. 수고하셨습니다.